행복한 왕자의 몸이 완전히 칙칙한 잿빛처럼 될 때까지 제비는 금박을 한 입 한 입 벗겨냈습니다. 니은 첨가지요. 한 입. 잎이 아니라 닙으로 발음하죠. 제비는 금 조각을 물어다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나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아이들의 얼굴은 홍조를 띠었으며 웃으면서 거리에서 뛰어놀았습니다. 이제 우리도 빵을 먹을 수 있어. 그러다가 눈이 왔고 눈이 그친 후에는 서리가 내렸습니다. 거리는 온통 은빛이 되어 반짝였습니다. 집집마다 처마 밑에는 수종으로 만든 단도처럼 기다란 고드름이 매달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모피옷을 입고 외출했으며 어린 아이들은 보라색 모자를 쓰고 얼음 위에서 스케이트를 탔습니다. 불쌍한 작은 제비는 점점 더 추워졌지만 왕자의 곁을 떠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제비는 왕자를 너무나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제비는 빵가게 주인이 보지 않는 틈을 타 문 밖에 떨어진 빵 부스러기를 주워 먹었습니다. 그리곤 날개를 퍼덕여 몸을 따뜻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마침내 제비는 자신이 이제 곧 죽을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그에게는 오직 한 번 더 왕자의 어깨 위로 날아갈 힘만 남아 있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하는 왕자님. 왕자님의 손에 입맞춤을 해도 될까요? 제비는 중얼거렸습니다. 작은 제비야, 마침내 네가 이집트로 가려고 하다니 정말 기쁘구나. 넌 여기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었어. 하지만 나도 너를 사랑하니까 내 입술에 입을 맞추어 다오. 제가 가려는 곳은 이집트가 아니에요. 전 죽음의 집으로 가는 거예요. 죽음은 결국 잠과 형제간 아닌가요? 그렇죠?
그리고 제비는 행복한 왕자의 입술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러고는 왕자의 발밑에 쓰러져 숨을 거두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마치 무엇인가가 부서진 듯이 행복한 왕자의 가슴 속에서 이상한 파열음이 났습니다. 사실은 납으로 만들어진 심장이 두 동강 나는 소리였습니다. 무시무시할 정도로 서리가 심하게 내린 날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이 시장은 시의원들과 함께 광장 아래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 기둥을 지나가면서 시장은 동상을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해요. 습니다는 습니다로 발음합니다. 습에 받침 비읍 뒤에 첫소리 자음 니은이 오면 받침 비읍을 미음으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습니다 라고 발음하는데 습니다 앞에는 꼭 받침이 있는 글자가 오죠. 했습니다의 해처럼. 이때 받침은 그대로 발음하고 습니다는 된소리 씁니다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말했습니다. 저런 행복한 왕자의 동상이 저렇게 초라해지다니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군요. 시장의 말에는 항상 동의하는 시의원들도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동상을 보기 위하여 위로 올라갔습니다. 칼자루에 박혀있던 루비도 떨어져 나가고 눈도 없어졌잖아. 금박도 다 벗겨졌군. 정말 그는 거지보다도 못하군. 시장이 말했습니다. 거지보다도 못해요. 시의원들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발에는 죽은 새까지 있군 그래. 시장이 계속 말했습니다. 여기서 새들이 죽지 못하도록 하는 보고문을 선포해야만 하겠어. 그리고 시의 사무관은 그 제안에 대한 문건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행복한 왕자의 동상을 끌어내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아름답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쓸모가 없어. 대학의 예술교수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동상을 용광로 안에서 녹였고 시장은 녹인 금석을 가지고 무엇을 할지를 결정하기 위하여 시의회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다른 동상을 만들어야만 해요. 그리고 그것은 내 동상이 될 것이고, 시장이 말했습니다. 내 동상이어야만 해! 시의원 각자는 말했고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들었을 때도 그들은 여전히 말싸움 중이었답니다.
정말 이상한 일이야. 주물공장 작업자들의 감독이 말했습니다. 깨어진 납 심장이 용광로에서 녹지를 않으니 말이야. 그냥 갖다 버려야겠어. 그래서 그들은 쓰레기 더미에 행복한 왕자의 납심장을 던져버렸습니다. 그 쓰레기 더미에는 죽은 제비도 버려져 있었습니다. 저 도시에서 가장 귀중한 것 두 가지를 가져오너라. 하나님은 천사들 중 한 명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천사는 납으로 만들어진 왕자의 심장과 죽어있는 제비를 가져갔습니다. 하나님이 말했습니다. 정말 잘 선택했구나. 왜냐하면 나의 낙원의 정원에서 이 작은 제비는 영원토록 노래를 부를 것이며, 그리고 나의 황금 도시에서 행복한 왕자는 날 찬양할 것이므로. 이번에 함께 낭독한 오스카 와일드의 단편소설 행복한 왕자 어떠셨나요? 작가 오스카 와일드가 두 아들에게 들려주기 위해 썼다는 이 작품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픈 아이에게 루비를 건네고 돌아온 제비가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 몸은 오히려 따뜻해졌어요 라고 말했던 것처럼 진정한 행복은 주위의 아픔은 느끼지 못한 채 차갑게 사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고 함께 슬퍼하고 나누었을 때 생기는 따뜻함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른 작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